자, 오른쪽 그림은 x가 영보다 클 때 미분 가능한 함수 y는 에프엑스에 대한 그림이에요. 홀롤롤롤롤롤 빨간색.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요런 선을 하나 줬어요. 나 y는 x, 기울기가 일이면서 원점 지나는 직선. 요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다. 그래놓고 A와 B는 둘 다 영보다 큰 양수인데 A는 일보다 작은 양수, B는 일보다 큰 양수예요. 괜찮습니까? 그래서 A와 B의 위치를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줬습니다. 괜찮습니까? 그랬을 때 나 옳지 않은 것을 골라주세요. 자, 일 번 여러분 눈에는 어떻게 보여야 돼요? 라고 한다면 일 번이요. 선생님, A분의 에프에이와 B분의 에프비 우리들의 대소를 묻고 있는데요. 기울기로 봐주세요. 어떤 기울기? 빼기 영, 빼기 영, 빼기 영, 빼기 영, 빼기 영을 하는 순간 괜찮습니까? 얘는 기울기에 대한 의미가 되죠. A, 에프에이라는 점과 원점 영, 영을 이은 기울기요. 괜찮습니까? 얘도 기울기가 되죠. B, 에프비라는 점과 영, 영이라는 원점을 이은 기울기. 괜찮습니까? 두 기울기 중에 누가 커? 이걸 묻는 거예요. 괜찮습니까? 그러면 나를 주황색으로, 나를 보라색으로 홀롤로 기울기를 표시 한번 해보면 괜찮아요? 나 주황색 기울기. 자, 색깔 꺼져. 나예요. 여기가 원점. 여기까지 괜찮아? 그리고 그래프 위에 있는 점 A, 에프에이. 우리들을 이은 주황색 기울기와 나예요. 우리들을 이은 B, 에프비라는 괜찮아요? 요 그래프 위의 점 원점이랑 이은 괜찮아요? 기울기 중 누가 더 크니? 괜찮아요? 두 직선의 기울기에 대한 대소는 교점을 기준으로 해갖고 뭐를 본다? 오른쪽 상을 본다. 오른쪽에서 위에 있는 직선의 기울기가 크다. 괜찮습니까? 그래서 나 보라색 기울기가 커요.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어? 맞네. 참이 되겠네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자, 그러고 나면 이 번에 대한 질문은 마찬가지로 홀롤롤롤로 여기서 해석했으니 괜찮아? 나예요. 빼기 영, 빼기 영 하게 되면 정확하게 주황색 기울기를 말하고 얘가 얘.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이 주황색 기울기가 일보다 크니? 라고 물었으니 나예요. 기울기가 일짜리인 직선 y는 x란 말이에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이 하얀색 기울기보다 주황색의 기울기는 작다. 어, 일보다 작니? 어, 맞아요. 주황색의 기울기는 나 하얀색의 기울기 y는 x라는 선을 줬고요. 그 기울기보다 작아요. 괜찮습니까? 자, 삼 번 문항 갑니다. 삼 번 문항은요.
홀롤로 B가 A보다 커요. 괜찮아? 그럼 삼 번 문항의 질문은 이래요. 질문 자체를 좀 바꿔보면 내가 양변 나누기 B 마이너스 A 한번 해보겠습니다. 괜찮아요? 질문을 좀 바꿔볼게요. 괜찮아요? 자, 그런데 중요해요. B 마이너스 A는 큰 수에서 작은 놈을 뺐기 때문에 얘는 무슨 수? 양수예요. 괜찮습니까? 그러면 내가 양변 B 마이너스 A로 나눈다고 해도 얘를 B 마이너스 A로 나누고 얘를 B 마이너스 A로 나눈다고 하더라도 내가 양수로 나눴기 때문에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죠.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너한테 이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괜찮아? 나 뭐예요? 기울기예요. 뭐? A, 에프에이라는 점과 B, 에프비라는 점을 이은 기울기에 대한 이야기라고요. 괜찮습니까? 이것이 일보다 크니 이 질문을 하는 거랑 똑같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 그러면 자, 다시 그림을 다시 나예요. 요건 노란색이요. 노란색은 A, 에프에이라는 점과 그래프 위에 B, B라는 점을 잇는 이 노란색 기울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 괜찮아요? 이 노란색 기울기가 하얀색 직선의 기울기보다 크니 하얀색 직선의 기울기가 일이에요. 괜찮습니까? 교점 오른쪽에서 노란색 직선이 위에 있으니 괜찮습니까? 하얀색 직선의 기울기 일보다 노란색은 큽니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래서 뭐가 된다? 참이 된다 라는 이야기겠죠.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여러분? 자, 그러면 이제 사 번 문항 볼게요. 사 번에 대한 질문은 나예요. F prime A, X는 A에서 접선의 기울기요. 나예요. 요 점에서 접선을 긋게 되면 디디디디디디디 이런 접선이 그어지고요. 괜찮습니까? 나요, 나요, 나요. X는 B라는 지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괜찮아? 그럼 B, 에프비라는 점, 여기가 난데 홀롤롤로 이렇게 접선을 작도하게 되면 괜찮습니까? 나예요. 어떤 녀석의 기울기가 큰 거죠? 보라색 기울기가 큰 게 맞죠. 괜찮습니까? 그래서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더 크다. 네, 좋아요. 참이 되겠네요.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자, 이제 마지막 질문 갑니다. 나예요. 홀롤롤로 다시 지우고 F prime A, x는 a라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띠디디디디디디 이렇게 갖다 그리게 되면 여기까지 괜찮아요? 이게 바로 x는 a라는 점에서의 접선이 될 텐데 그것이 하얀색, 하얀색 괜찮습니까? 이 기울기 일보다 큰 일을 묻고 있어. 교점 오른쪽에서 주황색이 위에 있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맞아요? 그래서 x는 a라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하얀색 기울기인 일보다는 커. 그러니까 너는 뭐가 된다? 거짓이 됩니다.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참이요. 오 번은 거짓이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 기울기로 여러분들 해석하시면 되겠다.